안녕하세요. 휴대폰 직방입니다. 이번 언팩 행사를 통해서 워치 7 울트라와 갤럭시 링도 같이 공개되었고 스펙도 전작보다 더 좋아졌는데요. 어떻게 개통하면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급제 성지 두 가지 개통 방식 중에 하나를 선택하실 것입니다. 자급제 개통은 알뜰폰 통신사를 통해서 낮은 요금제를 선택할 수 있고 약정기간이 없어서 위약금에 대한 제약이 없지만 단점은 출고가를 아예 할인받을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성지 매장에서는 통신사와 약정을 맺어서 기기값을 할인 받을 수 있는 공시지원금 매달마다 내는 요금제를 25% 할인 받을 수 있는 선택 약정 둘 중에 하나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판매자의 수당 중에 일부분까지 최소 30만원에서 70만원까지 추가 할인 받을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두 개의 할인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렴하게 개통할 수 있습니다. 성지 매장 쉽게 찾아가는 방법은 네이버 카페 휴대폰 직방 통해서 최종 할인 가격이 숫자로 적혀있는 시세표 성지 매장 위치를 알 수 있는 좌표를 공유받는 것입니다. 카페 가입해 놓으면 최신 스마트폰 출시일 소식과 사전 예약 혜택 받고 구매하는 것도 가능하며 키즈폰과 보급형 라인업을 0원 또는 돈 받고 개통이 가능하고 현재 갤럭시 S24와 아이폰 15를 한 자릿수 개통이 가능합니다. 갤럭시 폴더블폰 6 시리즈를 사전 예약과 동시에 최소 30만원에서 많게는 70만원까지 추가 할인 받을 수 있습니다. 네이버 검색창에 휴대폰 직방 검색해서 접속해보세요.